개인적으로 기다렸던 식물팩이 키트로 출시가 됐는데요. 어, 아이템팩 정도의 규모면 좋겠지만 그래도 화분으로 식물로 가득 찬 키트가 나와서 다양한 건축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근데 과연 얼마나 쓸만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을지 바로 한번 아이템들을 살펴볼게요. 살펴보려고 보니까 키트가 원래 카테고리가 하나로 묶여 있어가지고 구분하기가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이제 키트가 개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세분화가 됐네요. 그래서 오늘은 블루밍 룸 아이템을 살펴볼게요. 어, 아이템은 딱 두 줄로 떨어지는구나. 총 스물네 개의 아이템이 있습니다. 앞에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유리와 녹음이라는 아, 복도 테이블 같아요. 자세하게 보면은 유리 아래에 이렇게 식물이 갇혀있는, 그리고 약간 좀 늘어져 있는 느낌이라서 되게 자연스럽다. 그리고 이 받침대가 스틸 느낌이에요. 어, 세련된 느낌. 아, 색상도 막 그렇게 겹치지 않아. 어, 분홍색. 특이하다. 이렇게 분홍색 가구가 잘 없잖아요. 아무래도 약간 아이보리 띠는 요 색이 되게 이쁘다. 그리고 우울한 반사 협탁. 아, 협탁. 옆에 있는 이 복도 테이블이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이것도. 아, 스와치가 똑같나? 아, 그러네. 스와치가 똑같네요. 세트 느낌. 안에 꽃이 한 두 송이 정도 꽂혀 있어요. 이 초록색 식물들이 조화가 안 될 수도 있는데 테이블 아래에 있으니까 독특한 느낌이 나네요. 그 옆에는 은밀한 삼 단 선반. 은밀한 삼 단 선반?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약간 저희 집에도 이런 게 있거든요. 저희 고양이 밥그릇이 이렇게 비슷한 게 있어요. 뭔지 아실 거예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진짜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 와, 색상도 이게 진짜 씨씨템 같다. 여기가 약간 연두색. 그리고 이 받침대가 완전 나무는 아니에요. 이것도 약간 스틸 재질인 것 같아. 좀 빛나죠? 나무 재질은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입니다. 오, 마음에 든다. 이 위에 뭐가 물건이 올라가는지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그리고 식물의 집 온실 선반. 어휴, 크네. 오, 독특한 디자인이네요. 이거 진짜 상점에도 어울릴 것 같은데 다양한 컬러. 오, 노란색. 오, 이번에는 좀 컬러가 진짜 다양하다. 색상별로 거의 다 있는 느낌이야. 기본적으로 약간 회색 톤이나 블랙 톤, 화이트 톤 이런 것도 있는데 베이직한 거 말고 좀 독특해요. 빈티지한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게 유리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시원시원하고 생긴 거 되게 심플하고 투박한데 유리가 막혀 있다는 게 되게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분재 애호가 선반. 아, 이거 와, 이런 장식 엄청 디테일하다. 어, 여기 장화도 있어. 장화랑 어, 박스에 이렇게 식물이 담겨 있고요. 모자도 있네.
너무 귀엽다. 근데 너무 디테일하다. 최근에 그 코티지 라이프에도 이런 선반이 추가가 됐었잖아요. 이런 거. 코티지에 추가된 선반보다 정말 훨씬 더 예쁩니다. 색상 볼까요? 색상은 아 옆에 봤던 이 유리장이랑 색감은 어 아니야, 달라. 똑같은 줄 알았는데 다르네요. 이 빨간색, 와, 진짜 이쁘다. 그리고 이렇게, 어, 오래 사용한 것 같은 약간 녹슨 느낌이 표현이 되어 있어요. 이제 유저들이 식물팩을 많이 기다렸으니까 굉장히 디테일하게 색감이라던가 이런 모양들을 잘 잡아서 내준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은 벽에 거는 선반이네요. 기하학 화분 선반. 모양이 꽤 모던해요. 오, 밝은 색으로 바꾸니까 더 예쁜데? 예쁘다. 아, 이게 어떤 모양들은 뒤가 벽으로 막혀있고 뚫려있는 것도 있다, 뒤가. 그리고 이파리가 이렇게 밖으로 살짝 나온 것 같은 이런 디테일. 와, 웬일이래? 왜 이렇게 잘했대? 오, 이쁘다. 어, 벽선반. 오, 이거 너무 컬러풀해. 완전 하얀색, 완전 블랙. 와, 진짜 우리의 니즈를 아는 것 같죠? 그 다음은 번식 작업대라는 게 있네요. 아, 이건 좀 작은 거구나. 번식 작업대? 이게 이제 식물을 이렇게 키운다 이런 느낌이겠죠? 아, 밑에 이렇게 뿌리가 있고 식물이 물에 담겨있는 그런 장식입니다. <laughs> 귀엽네요. 그리고 초록의 여신 포토스. 오! 행잉 화분, 와, 대박이다. 한번 보자. 아, 이렇게 고리가 있고 로프에 매달려 있는, 아, 이게 뒤에서 보니까 화분이 있네요. 색깔 볼까? 헉! 어머, 이거 봐. 나뭇잎 변하는 거 봐. 완전 다른 느낌이다. 아, 막 그렇게 영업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거 영업할 수밖에 없는데요. 너무 예쁜데요? 아무튼 행잉 화분 있고요. 어, 진짜 이거 진짜 많이 쓰겠다. 그리고 끝내주는 금련화. 아, 이것도 작은 거네. 여기다 올려서 볼게요. 아, 근데 <laughs> 강아지 받침대야, 화분이. 이것도 바뀌나? 어, 돼지! 이거 너무 귀여워, 돼지! 돼지. 고양이는 없나? 어, 이거는 뭐죠? 아, 고슴도치다. <laughs> 아, 진짜 귀여워. 아, 저 원래 이렇게 동물 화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아, 고슴도치랑 돼지랑 강아지. 아, 고양이가 없어서 좀 아쉽지만 고슴도치가 너무 귀엽네요. 아, 진짜 이거 이쁘다. 짜증난다. 이쁘다. 돼지 화분. 아무튼 동물 화분 귀여운 게 추가가 됐고요. 아, 여기다 올려보자. 그리고 또 양치류 미스터 펀. 어, 이것도, 아, 이거 벽에 거는 거구나. 여기 보시면 여기에, 여기가 이제 벽에 걸리는 그 부분인 것 같은데, 양치류 식물. 이것도 약간 높이 걸어주면 장식으로 아주 쓰임새가 있겠네요.
아, 생각보다 쓸만한 화분이 많은데? 디테일합니다. 화분 모양도 이쁘고, 음, 컬러도 굉장히 자연스러워. 그 다음에 트리오스타 스트로만데. 아, 이것도 작은 거네요. 여기 올려서 보자. 이렇게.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 이파리 모양이 너무 예뻐. 색깔은, 어, 색깔 다양해요. 이렇게 패턴이 조금씩 달라지는 나뭇잎이 다양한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키우면 좀 큰 화분으로도 쓸 수 있겠죠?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푸른 화병 벽. 이것도 벽장식인가 보다. 아, 요게 뒤에가, 아, 물이 담겨 있잖아? 아, 씨, 너무 좋아. 너무 예뻐. 컬러는 모래색도 바뀐다. 웬일이야? 이거는 다육이라서 물이 아니라 모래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근데 모래색도 바뀌고 식물색도 바뀌어. 와, 벽장식. 벽장식이랑 또, 아, 벽장식이 또 있네. 시머지 혼합차에 앙증맞은 차 화분. <gasps> 야, 뭐냐? 틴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제 재활용을 한 거죠. 초롱꽃 같은 게 막 달려있고 색깔 볼게요. 아, 어떡해. 너무 예뻐. 근데 이거는 꽃집 인테리어에도 좋겠지만 이 키트는 카페를 꾸며주기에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 와, 디테일하네. 뒤에까지 신경 썼어. 그리고 햇빛 좋은 날 시트러스 나무. 어, 요건 조금 큰 화분이네요. 뭐가 달려있어. 이게 뭐지? 레몬. 아, 레몬이야? 레몬치고는 되게, 아, 색깔이 다르구나. 어, 싱그러운 느낌이 난다. 오, 예쁘다, 예쁘다. 이건 좀 커서 작게 줄여서 책상 위에 올려놓던가 그래도 괜찮겠죠? 원래 사이즈가 요 정도? 책상에 올리는 사이즈로 줄여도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그 다음은 화분의 정수. 아, 요것도 좀 작은 사이즈. 아, 요런 사이즈 아주 좋아요. 활용도가 높아. 오, 아, 진짜 이쁘잖아. 진짜 튀지 않고 세련된, 어, 여기 올라가네? 이제 삼 단 화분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예쁘죠? 하나 줄여볼까? 하나 줄였어. 오, 너무 예쁘다. 그 옆에는 행운을 부르는 화월 화분. 발음이 어렵네요. 화월 화분. 이건 약간 분재 같은 느낌이네요. 근데 이 나무 자체가 좀 동글동글 귀여워가지고 그렇게 올드한 느낌이 안 나요. 이 화분 모양이 굉장히 요즘 것. <laughs> 그 옆에는 포스터스 지지 화분? 아, 이런 걸 뭐라 그러더라? 금전수라고 하나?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생긴 거? 약간 세련되고 작은 화분인데 이 중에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여기 깔려있는 돌, 이 자갈이 굉장히 디테일해요. 원래 그냥 이렇게 흙으로 표현할 수도 있었을 텐데 화분에 깔려있는 돌 디테일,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laughs> 자, 그 옆에는 사막의 장미. 아, 요거는 이건 좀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이에이가 그래도 초심을 잃지 않았다, 이런 거. 그리고 치료용 코피스. 어, 이거 큰 거네. 오, 특이하다. 아, 여기 뒤에 이렇게 이끼 같은 게 쭉 둘러져 있는. 근데 특이한 게 화분에 비해서 이 나무는 좀 얄쌍하네요. 오, 다른 색도 이쁘다. 흰색도 이쁘다. 그렇게 막, 오, 이거 약간 바랜 느낌, 약간 빛나는 것 같죠? 재질이 다른 느낌이다, 이거는. 이번 거는 스와치가 그렇게 뭐 호불호가 갈릴 만한 스와치는 없는 것 같아요. 다 두루두루 쓰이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기분 전환 식물 사육장. 우와, 뭐냐 이거? 일단 아래에는 자갈이 깔려 있고요. 식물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어요. 좀 전에 봤던 거랑 비슷한 식물들도 있긴 한데 이 봉이라고 하나? 이런 거에 선들도 되게 얇고 그냥 매달아 둘 수도 있었을 텐데 이런 장식이 더해진 거, 동그란 장식이 더해지고 어, 화분의 각도가 다르다는 점 너무 좋아요. 색상은 어, 어두운 색상도 괜찮네. 어두운 색상이랑 이제 바닥에 깔려있는 돌도 색상이 다 바뀌죠? 헉, 돌이 아니라 이건 이끼네? 와, 이거 진짜 화사하다. 어머 어머. 오, 아, 고급스러워 심지어. 오, 이거 색깔 되게 독특하네요. 민트색 화분. 완전 흰색이랑 검은색도 있고 살짝 로즈 골드 같은 핑크 색감이 섞인 것도 있고 보라색 포인트. 이거 진짜 예쁜데? 야, 이거 거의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지금까지. 그 옆에는 이것도 예쁠 것 같다. 친생물 방 파티션. 아, 요거는 이거 옆에 거에 비해서 확실히 작은데요. 부담이 없고 좁은 공간을 꾸미기에 좋을 것 같아요. 오, 이거 industrial이랑 잘 어울리겠다. 약간 파이프 느낌이에요. 이 구조가. 뒷모습. 중간에다가 이렇게 가림막 같은 걸로 해도 괜찮겠다. 이 정도면. 이렇게 파티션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파인바인 커튼? 헉, 뭐야 이거? 뒷모습을 한번 먼저 볼게요. 뒤에서 보니까 이 담쟁이 같은 게 뿌리가 여기 물에 담겨 있는 것 같은데? 굉장히 내추럴한 느낌의 식물인데 이걸 커튼으로 쓰나? 오, 창문 주위에다가 이렇게 늘어놓을 수 있게? 근데 뭐 커튼 아니더라도 문 주위에다가 놔도 될 것 같고 그냥 어, 여기에도 이렇게 놔도 오, 이쁠, 이쁜데? 잘 어울리는데요? 세트 같은데요? <laughs> 아무튼 이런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고민하게 되는 재미있는 커튼이 있네요. 그리고 그린라이트 화분 램프. 어, 이거는 조명인가 보다. 일단 보면 제일 아래에 물에 담겨져 있는 식물이 있어요. 어, 어, 색상, 어, 식물도 바뀌고. 오, 이쁘다. 불을 꺼서 볼게요.
오. 어, 이거 야외에다가 정원에다가 놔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이 조명의 모양이 마음에 드네요. 이 동그랗고 깔끔한 모양. 아, 위에도 이렇게 식물이 잠겨져 있구나. 아, 그리고 램프가 하나 더 있네. 마지막으로 진주 목걸이 화분 램프. 이게 진주 목걸이인가 봐. 이름이 귀엽다. 색상은, 아, 이거 까만색 어떡할 거야. 너무 예뻐. 여러분, 제가 자꾸 너무 이쁘다고 호들갑 떨어서 죄송해요. 근데 진짜 버릴 게 하나밖에 없어. 이거. <laughs> 개인적으로 이건 좀 별로고 나머진 다 예쁜데요? 아, 조명까지 추가될 줄은 몰랐어. 이렇게 식물이랑 어우러지는 조명이 굉장히 귀하다고 생각하는데 두 개 다 너무 예쁘네요. 블루밍룸 키트를 써서 작은 작업실을 꾸며봤어요. 딱히 인테리어랄 건 없지만 그냥 모든 아이템들을 다 놓는 것만으로도 완성되는 느낌이고 씨씨템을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하나 디테일이 너무 좋고 딱히 어떤 인테리어에 치우치는 그런 아이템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 블루밍룸 키트 아이템들을 이용해서 카페나 꽃집을 꾸미는 것도 너무 재미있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돈이 아깝지 않은 키트이지 않을까, 굉장히 최애 키트가 될 것 같습니다.